그 진사님들 제가 여기 필기한 거를 나중에 보내드릴 테니까 반드시 확인을 하셔서 보시길 바라고, 책에 있는 내용은 자세한 내용이고요. 어, 진사님 책에 있는 내용은 자세한 내용이고 필기한 내용은 이건 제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이렇게 정리를 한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임시정부의 활동은 십구 년부터 사십오 년까지인데 임시정부를 어, 지금 간략하게 제가 좀 설명을 하는 이유는 앞에 설명을 했는데 녹화 버튼 안 눌러서 그런 거예요. 임시정부가 각 지역마다 세워지게 됩니다. 왜 이러냐? 임시정부를 좀 더 조직적으로 운동, 조직, 민, 조직적으로 독립운동을 할 필요성이 대두됩니다. 그래서 임시정부가 각 지역에 세워졌는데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학생들은 이걸 다 외워야 되고 한능검 공부하는 학생들은 다 외울 필요가 없다. 그래서 이 세 개의 임시정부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게 대한민국 임시정부입니다. 그래서 독립운동의 결집을 위해서 상하이에 임시정부를 두게 됩니다. 지금 보니까 제가 설명 안 한 부분이 또 있네요. 자, 임시정부를 통합하기로 결정을 하는데 한성정부를 계승하기로 합니다. 음, 이 임시정부의 전체적인 구조와 정신을 한성정부로 하고, 이 임시정부들은 어디에 모이기로 결정을 하냐면 어, 어, 상하이에 임시정부를 두기로 결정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상하이에 외국 공사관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상하이가 이때 당시에 어, 국제도시로서 많은 어, 외국 공사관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제 상하이에 임시정부를 두기로 결정을 하고 일 차 개헌을 통해서 대통령 중심제를 실시합니다. 진사님들 일 차 개헌이라는 것은 임시정부는 특이하게 정부를 출범시키고 개헌한 게 아니고 출범하기 전에 개헌을 한 겁니다. 어, 그래서 삼, 삼권 분립을 하는데 입법부, 사법부, 한성부가 아니고 <laughs> 행정부죠. 행정부. 그리고 한성정부를 계승한다. 그리고 대통령하고 국무총리를 선출하는데 이승만은 이때 당시에 자유주의자였고 이동희는 약간 이동희 선생님 같은 경우는 온건 사회주의자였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알면 된다. 근데 이승만은 약간 어떤 성향을 띠고 있냐면 극단적인 자유주의자거든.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임시정부가 출범할 당시부터 이미 이승만과 이동희의 갈등은 어느 정도 예상된 상황이었다고 보, 보여지죠. 그리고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은 이승만의 주요 활, 나중에 또 얘기를, 이건 나중에 얘기할게요. 그리고 임시정부의 활동을 보면 연통제하고 교통국이 있는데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학생들은 연통제하고 공무원, 연통제하고 교통국을 따로 외워야 되는데 한능검 공부하는 학생들은 이거를 같이 외우라고 제가 방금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연통제는 국내의 비밀 연락, 그 비밀 행정망. 이게 뭔 말이냐면 우리나라 독립군이 어디에 있나 연결하는 거. 교통국은 뭐냐면은 그 한반도의 상황을 어, 파악하는 거. 어, 이러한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했는데, 자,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거, 연통제하고 교통국을 어떻게 해야 되냐. 같이 묶어서 공부하십시오. 묶어서 공부하세요. 다시 얘기합니다. 연통제하고 교통국을 묶어서 어떻게 공부하냐면, 연통제하고 교통국을 이렇게 공부하세요. 연통제하고 교통국을 묶어서 연락망, 교통망 이렇게 공부하시고 독립자금을 모금해 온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독립자금을 누구한테 모금해 오냐? 뭐 부자들한테 받아오는 거예요. 부자들한테. 그래서 부자들한테 가서 돈을 빌려달라 하고 약속어음을 줍니다. 약속어음은 뭐냐면 우리나라가 독립하면 나중에 갚겠습니다. 그러한 내용이에요. 나중에 독립하면 갚겠습니다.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보면 어, 독립, 이게 약속어음인데 어, 이거 아마 이런데 하, 내가 이래서 북한을 좋아할 수가 없어. 음, 한번 집에 있는지 찾아보세요. 음. 자, 볼게요. 그 다음에 국민들한테 모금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준양행, 부산상해 이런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어, 학생들 이준양행이라는 게 뭐냐면 혹시 그 사극 같은 데 보면 혹시 여러분 그거 기억나요? 그 사극 같은 데 보면 비밀 기지, 뭐 양복점 갔는데 뒤에 막 비밀 창고 있고 막 뒤에 태극기 걸려 있고 그런 거 있잖아요. 어, 그런 거예요. 그 부, 이준양행은 저기 요동반도 쪽에 있었다고, 부산상해는 어디 있는지 알 것 같고, 하여튼 뭐 그런 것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외교에는 김규식과 어, 김규식을 파리에 파견했고, 그 다음에 구미위원부가 설치되었다고 합니다. 음.
자, 김규식을 파리에 파견한 이유는 일 차 세계대전 때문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승만 구미위원부는 뭐냐면 미국하고 외교관계죠. 근데 여기 이제 소속된 사람이 이승만과 안창호 같은 인물들이 여기에 소속돼 있었다고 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군사 볼게요. 어, 군사 부분에서는 음, 요거는 제가 나중에 설명할게요. 요거는. 근데 요건, 요건, 요거는 나중에 설명하고 요거는 설명해야겠다. 어, 무관학교도 있고 북로군정서가 있는데 요거는 시험에 잘 안 나오고 여러분이 이제 알아야 될 건 뭐냐면 북로군정서라는 군대가 이때 북간도에 북로군정서하고 이제 관계를 유지했는데 이게 김좌진 장군인데, 자 이제 지금부터 잠깐 생각해, 자 나중에 배울 건데 지금 상하이에 임시정부를 뒀잖아. 우리나라 독립군들은 대다수가 간도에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간도에 있는데 이때 당시에 독립군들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임시정부가 상하이에 있으면 안 되고 간도에 있어야 된다고 주장을 했거든. 근데 임시정부가 이때 당시에 상하이로 갔다는 얘기는 외교 독립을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것도 이승만의 영향이긴 했는데 어떻게 됐든 독립을 하기 위해서는 싸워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어디 어떻게 했다? 간도를 버렸다는 얘기는, 버린 거기보단 간도를 두고 상하이에 왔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무장 독립 세력하고 멀어진 거야. 그런데 그나마 무장 독립 세력 중에 좋은 관계를 유지한 사람이 이제 김좌진 장군의 북로군정서만 그나마 좋은 관계를 유지한 거지. 나머지하고는 별로 사이가 좋지 않았다고 해요. 그 다음에 요거 시험에 나온다. 독립신문. 독립신문이 왜 시험에 나오냐. 우리가 독립신문 하면 딱 한 개만 생각나죠. 독립신문 하면 생각나는 거. 독립신문 하면 생각나는 거. 독립협회밖에 없죠. 하지만 임시정부에도 독립신문이 있다. 그래서 이 독립신문을 만드는데 참가했던 사람이 누구냐. 이광수하고 최남선 같은 사람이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한일 사료관계사 집. 이게 역사책인데 선생님들 지금 독립신문을 왜 만들었는지는 알 거고 임시정부가 어떻게 활동하는지 알리려고 만든 거고, 이게 역사책을 왜 만들었을까? 왜 한일 사료사집을 만들었을까?
일본이 이때 당시에 역사 왜곡을 해서 그래요. 일본의 역사 왜곡을 막기 위해서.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임시정부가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진사님 요 임시정부 활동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이거 시험에 나옵니다. 요거 위에는 몰라도 되는데 요 밑에 건 아셔야 돼요. 그러다가 임시정부가 이제 위기가 옵니다. 언제부터 위기가 오냐? 천구백이십일 년부터 이제 이 시기를 흔히 임시정부의 위기라고 많이 얘기하고, 이때는 이제 임시정부의 활동이라고 얘기하고, 이때부터는 이제 임시정부의 위기라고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임시정부의 위기부터 제가 갑자기 그만뒀는데 어, 이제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재방송이기 때문에 아마 필기가 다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보면서 설명을 하죠. 자, 우리 책으로 보면 이백이십사 쪽부터 이백이십오 쪽까지가 이제 임시정부의 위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임시정부의 위기, 임시정부의 위기가 옵니다. 그래서 임시정부의 위기가 오는데 연통제하고 교통국이 발각이 됩니다. 천구백이십일 년에. 그래서 일본에 의해서 발각이 되면서 이 연통제가 붕괴가 됩니다. 그러니까 연통제가 붕괴됐다, 연통제와 교통국이 붕괴됐다는 얘기는 무슨 말이냐면, 연통제와 교통국이 붕괴된 게 뭔 말이냐면은 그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임시정부에 돈을 갖다 주는 요원들이 이제 걸린 거예요, 한반도에서. 그래서 그 요원들이 걸리면서 임시정부의 돈을 이제 한반도에서 모금을 해서 갖다 주는 게 이제 실제적으로 어렵게 된 거예요. 그런 가운데서 이제 지도부에 대한 문제점이 이제 여기서부터 나타나는 거예요. 첫 번째 지도부의 문제점은 독립운동의 방향에 대한 갈등. 그래서 처음에 간도를 이제 간도를 임시정부를 정하지 않고 간도를 버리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버렸다기보다는 간도를 임시정부로 설정 안 하고 상하이에 했다는 자체가 외교 독립이잖아요. 그거에 대한 불만을 제기한 신채호. 신채호 선생님 참 성격이 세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외교 독립에는 이승만. 아, 잠깐 쓸데없는 얘기하면 이 신채호 선생님하고 이승만 같은 분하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사람은 남의 말을 전혀 귀담아 들을 것 같지가 않아요. 이런 분들은. 이런 분들하고 얘기하면 이제 자기 말이 곧 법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그다음에 실력 양성론에는 안창호 선생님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어, 그리고 지휘부에도 갈등이 있었는데 이승만의 거만한 태도, 이제 이승만이 어떤 게 있었냐면은 이승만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때 당시에 이런 게 있었어요. 이승만 대통령이 그 대통령 되기 전에 대학을 나온 사람이다 보니까 임시정부 내에 대학을 나온 사람이 얼마 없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무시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승만이 이제 임시정부 요원들을 많이 무시를 했고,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임시정부에 오지 않고 미국에 있는 거에 대한 불만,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이제 불만이 있었고, 그래서 임시정부에는 대, 대통령이 없이 국무총리가 임시정부를 이끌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 국무총리가 이 연통제가 무너져 있고 자금난에 어려워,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 소련한테 삼백만 원을 빌려와요. 근데 진사님도 여기 삼백만 원이라는 게 이 삼백만 원이 지금의 삼백만 원하고 다른 겁니다. 삼백만 원 지금 나도 있어요. 어, 그거하고 다른 겁니다. 그래서 신채호가 어, 이때 당시에 이 돈을 빌려, 빌, 비밀리에 이제 체결하게 되는데, 자, 이것 때문에 이제 이승만하고도 이제 갈등, 이승만과 이동희가 이제 갈등이 일어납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은 이승만은 야, 너는 나한테 대통령한테 얘기도 안 하고 돈을 빌려가냐? 이렇게 얘기하는 이승만과 이동희는 네가 있어야 얘기를 할 거 아니냐 하는 이동희하고 이제 갈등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 결과적으로 이제 이승만 지, 지도부에 대한 불만이 이제 계속 이제 가, 이제 야기가 되고 있었죠. 이 상황 속에서 이제 신채호가 이승만을 탄핵하는데, 이 신채호가 근데 이제 여기 수업을 듣는 진사님들도 느꼈겠지만 이 신채호 선생님이 이 이승만의 이러한 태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아마 제 생각인데 이를 갈았을 겁니다. 그래서 신채호가 이승만을 탄핵하는데 그게 위임 통지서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는데, 학생들이 이제 학원에서도 나한테 질문을 많이 하는데 이 위임 통지서가 임시정부에 있을 때 쓴 게 아니고 이승만이 대학교 다닐 때 이걸 쓴 거예요. 그래서 이승만이 처음에 대통령 된다 했을 때 이승만이 이런 걸 쓴 경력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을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근데도 이승만을 밀어붙였던 이유는 뭐냐면 이승만이 왕족 출신인 거 플러스 결정적으로 영어를 너무 잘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이승만을 대통령으로 임명했던 거죠. 근데 이제 이승만이 <laughs> 이러한 태도를 취하니까 이제 신채호 선생님이 이제 우리가 흔히 그 요새 그 유튜브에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기다렸다 이놈 이런 거 있잖아요. 이제 기다렸다 이놈을 한 거예요, 신채호 선생님이. 그래서 위임 통지서를 핑계로 탄핵을 한 거예요. 그 위임 통지서의 내용은 무엇이냐? 이 사람이 대학 다닐 때 미국 또는 국제연맹이 한반도를 독립시킨 다음 통치해 주세요라고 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걸 쓴 거는 잘못한 거죠, 이승만 대통령이. 근데 이걸 내가 옹호하는 건 아닌데 이승만 대통령이 그때 나이가 스무 살 초반이었다면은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 생각을 해봐. 자기가 조선에서 독립협회에서 활동하다가 미국을 갔는데 보니까 미국이 어마어마하거든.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젊은 나이에는 이제 아무래도 젊을 때는 생각이 좀 짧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죠. 음. 이제 근데 이런 것만 보고 이승만은 나쁜 놈이다 이렇게만 얘기하면 그건 좀 세상을 너무 단적으로 보는 거다. 그래서 임시정부 안에 독립운동가들의 분노를 이제 분노가 아니, 분노를 아니고 분노하네. 분노가 표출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승만의 그리고 이렇게 신채호가 이거를 들춰내면서 이제 임시정부 독립운동가들이 불만을 제기하고 이승만의 구미위원부의 실적이 상당히 미미, 미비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임시정부의 위치가 상하이잖아요. 상하이, 중국 상하이. 임시정부의 위치가 중국 상하이고 우리나라 독립군의 대다수가 요 간도 만주에 있는데 이거를 놔두고 지금 여기 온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놔두고 여기로 왔다는 얘기는 외교 독립을 통해서 나라를 독립시키겠다고 한 건데 지금 결과적으로 이게 미흡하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봤을 때 뭐라는 얘기예요? 이게 실패했다는 얘기니까 그거에 대한 누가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한 책임에 대한 문제가 이제 대두가 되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삼 년 일월에 이제 이거에 대한 문제로 국민대표회의가 열립니다. 그래서 이때 국민대표회의에 세 개 파가 모이는데 창조파, 개조파, 형산유지파가 모입니다. 그래서 창조파에는 신채호, 박용만이라는 사람이 왔었고, 이 사람들은 임시정부를 해체시키고 다시 만들자라고 주장을 했고, 개조파에는 안창호, 안창호는 임시정부를 개혁하고 나서 독립, 이제 개혁을 하자 그대로 두고 선실력하고 후독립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현상유지파의 김구는 임시정부를 그대로 유지하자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회의를 했는데 결과는 얘네 둘이가 탈퇴를 하게 됩니다. 창조파와 개조파가. 그래서 당연히 임시정부 내, 임시정부 내 요원 숫자는 감소했겠죠.
자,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오 년 삼월 이승만이 이제 탄핵, 이승만의 탄핵이 결정됩니다. 이승만의 탄핵이 결정됩니다. 그리고 이대 대통령으로 박은식이 추대가 되는데, 박은식이 누구냐면 여기 밑에 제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역사학자이고 민족사학자이고, 민족사학자라는 뜻이 우리 민족이 짱이다라고 적어놓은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한국통사, 한국독립운동 지혈사, 그 다음에 민족의 혼을 강조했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어, 민족의 혼을 강조했어요. 그 다음에 박은식은 이대 대통령으로 이제 일찍 내려옵니다. 그 이유는 고령이었고, 이분이 학자 출신이다 보니까 이제 리, 리, 이제 아무래도 리더십의 부재, 어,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박은식이 대통령 하는 동안 임시정부 요원들이 많이 탈퇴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임시정부를 고치는데 그게 이 차 개헌이에요. 그래서 국무령 중심의 내각 책임제인데, 이거를 잠시 이거 판서를 좀 통해서 얘기를 해줘, 해줘야 될, 될 것 같아요. 국무령 중심의 내각, 책임, 내각 책임제라는 건 뭐냐면은, 국무령이라는 게 있고 국무, 국무령 밑에 국무위원이 있어요. 근데 이 국무위원들이 한 세네 명 있는데 얘네들이 실제로 임시정부를 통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얘기하면 지난번에 배웠던 입헌군주제랑 비슷한 거지. 국무령은 여기에 있고 실제적으로 얘네들이 통치하는 거. 권력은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거죠. 여기에 이제 김구 같은 사람도 있는 거고. 자, 결과 임시정부 요원들의 탈퇴가 가속화됩니다. 음. 이 사람들은 외우지 마세요. 요것만 외우세요. 음. 지난번에 한능검에 이거 나왔다. 국민대표회의 이후에 나타난 현상으로 옳은 것은. 요거 시험 나왔고 박은식이 주대됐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가 나왔냐면 요거 집단 지도체제. 너도 나도 모두 지도부가 되자. 이게 바로 집단 지도체제예요. 그리고 임시정부는 이제 분위기, 임시정부 분위기는 회복이 어려워졌어요. 모두 다 이제 지도자가 됐다는 얘기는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요원들이 없으니까 네가 나 모두 이제 사장님이 돼가지고 이제 이끌어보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이제 탈퇴를 하는 거야. 이제 이 상황에서 이제 중국한테 도와달라 했는데, 이제 다시 중국 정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그 지사님들 제가 오늘이랑 내일 중으로 이 중국 국민당하고 우리나라와의 관계를 제가 유튜브로 하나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여러분이 이걸 좀 보면, 아, 이래서 우리나라 독립군을 이렇게 했구나. 이래서 우리나라 독립군을, 이래서 임시정부를 도와줬구나. 이런 것들이 여러분이 좀 이해가 되실 거니까 제가 요 최근에 다시 영상을 좀 찍어서 내일 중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민당의 장제스, 그다음에 중국 공산당, 요렇게 두 세력이 있었는데 이때 국민당이 집권하고 있었어요. 지금의 대만이죠. 그래서 이 장제스가 공산당하고 이때 싸우고 있을 당시였는데 이때 당시 우리나라 임시정부가 도와달라고 했는데 장제스가 안 도와줬어요. 왜냐하면 얘네들 무슨 건물 하나 같은 데다 사는데 다들 뭐, 뭐 국방부 장관, 교육부 장관이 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막 구하러 다니고 이러고 이상한 애들이니까 안 도와줬지. 그러고 있다가 천구백삼십일 년에 이제 만주사변이 일어났는데, 만주사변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 이제 일본이 만주로 진격한 거예요. 그래서 만주로 이때 진격을 해왔는데, 이, 이것도 그냥 나중에 듣기 나중에 설명해 줄 건데, 이 만주로 쳐들어왔을 때, 일본이 만주에 쳐들어왔을 때 장제스가 뭐 했냐면은 마오쩌둥 잡으러 간다고 이 만주를 안 지켰어요. 그래서 일본한테 뺏겼어. 그리고 상하이도 중국이 쳐, 일본이 쳐들어왔는데도 이 장제스가 공산당 잡는다고, 그게 위초작전인데 이제 공산당 잡는다고 일본은 또 안 잡아요. 그래서 이 중국에서 이때 당시 두 번째로 큰 상하이를 이제, 이제, 이제 뺏긴 거야, 일본한테. 그러니까 이 장제스가 엄청나게 욕을 먹은 거야, 사람들한테. 왜 욕을 먹겠어요? 지금 공산당하고 싸울 때가 아니라 일본이 우리 중국에 못 들어오게 막아야 되는 거 아니냐 하면서 이제 장제스가 정치적으로 이제 어려움에 빠질 때 바로 이 단체가 나타납니다. 그게 바로 한인애국단이에요. 자, 지금부터 설명을 잘 듣습니다. 지금 요 설명을 이어서 공부를 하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이렇게 공부하세요. 임시정부의 분위기를 회복하기 위해서 김구가 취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그러면 한인애국단 찍어요. 다시, 임시정부 분위기를 회복하기 위해서 김구가 취한 정책은 한인애국단 찍어요. 알겠죠? 그래서 김구는 의열단을 모방해서 임시정부의 침체된 분위기를 회복하기 위해 만든 단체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축구에 보면은 그 축구 선수들이 막 피 흘리면서 축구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막 피 흘리면서 축구하는 거 보면 막 이렇게 좀 그 주변 선수들이 힘을 내잖아요. 막 와, 우리 동료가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우리가 힘을 내야겠다. 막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오늘 지금 뉴스에 보니까 제가 맨유 팬인데 호나우두가 맨시티 간다는 뉴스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런 나쁜 놈 빼고 하여튼 그런 식으로 이렇게 우리 동료가 피 흘리고 있으면 열심히 하려는 이런 분위기가 있듯이 그러한 분위기를 이제 김구가 만들려고 한 거예요. 소위 말하는 으쌰으쌰 분위기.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봉창이 일본 천황에게 폭탄을 투척했는데 이게 어디에 투척, 어디에서 투척했냐면 이제 도쿄에서.
그리고 윤봉길 선생님은 일본 장군들이 상하이를 점령한 기념 행사를 집행하던 도중 수통폭탄을 투척한 사건인데, 이게 홍커우 공원에서 상하이, 이게 지난번 어떤 학생이 물어보더라. 선생님, 상하이하고 홍콩은 다른 데입니까? 같은 데입니다. 상하이에 홍커우 공원이 있는 거예요. 홍커우 공원에서 이제 폭탄을 투척을 한 거예요. 그리고 중국 국민당의 이제 이 사건을 계기로 이제 장제스의 인기, 장제스가 감동을 받습니다. 야, 이, 우리가 못한 거를 한국인 한 명이 하네. 그러면서 중국 국민당이 임시정부를 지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상하이, 상하이 대한민국 임, 임시정부가 이제 돈, 이게 장점이겠죠. 그러니까 한인애국단의 장점은 임시정부가 돈을 받았다는 거. 당이 임시정부를 지원하게 됐다. 이건 장점이죠, 장점. 근데 이게 장점인데 또 세상에 살다 보면 단점도 있잖아요. 상하이 임시정부 위치가 발각이 됩니다. 그래서 임시정부가 발각이 되자 이제 김구는 상하이를 버리고 항저우라는 곳으로 이동하게 되면서 임시정부는 이제 또 다른 위기에 이제 봉착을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임시정부의 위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임시정부의 위기에 대해서 시험에 나올 때는 어떤 게 시험에 나오냐면은 요게 시험에 나옵니다. 국민대표회의. 이 결과로 나타난 현상으로 옳은 것은 창조파, 개조파가 탈퇴했다. 자, 이 회의 이후에 나타난 현상으로 옳은 것은 박은식이 추대됐다. 아니면 한인애국단이 조직되었다. 이렇게 두 개 반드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임시정부를 다 했고요.
수고들 했다. 수고들 했어.